왔어요, 왔어! 그 비싼 금징어, 오징어가 왔습니다. 쫄깃쫄깃 오징어가 가득가득! 백 퍼센트 자연산 오징어, 백 퍼센트 완벽 손질 세절 오징어, 동해 오대감 세절 오징어. 매콤 칼칼한 오징어 볶음부터 구이, 덮밥, 무침, 숙회, 시원한 오징어 국까지. 힘든 손질, 찝찝한 보관, 깨끗하게 손질, 세척, 세절까지 모두 되어 있으니까 간편하게 넣기만 하면 끝!
세척부터 손질, 세절까지 모두 되어 있어서 오징어 먹고 싶을 때 한 팩씩 꺼내서 넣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간편해요. 역시 동해 오대감이 최고예요.
질기지 않고 보들보들 야들야들한 오징어. 밥 위에 올리고 쓱쓱 비벼 한입 가득! 계속 오르는 오징어 가격. 요즘 오징어 너무 비싸죠?
말도 마요. 요즘 오징어가 아니라 금징어잖아요. 금징어 너무 비싸서 먹고 싶어도 못 먹어요.
금징어가 된 오징어, 손 떨려 못 산다. 물가 폭등 시기에 안심하고 드시라고 동해 오대감이 통 크게 쏘겠습니다. 이 큰 오징어 한 마리가 한 팩에 그대로. 간편 세절 동해 오대감 오징어 총 열 팩 열 마리가 기저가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주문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기회. 싱싱 통통 백 퍼센트 자연산 오징어, 주문 먼저 필수. 있을 때 빨리 구매하세요. 단백질과 타우린이 풍부한 오징어, 어르신 기력 보충, 단백질 보충으로 good!
음, 몸이 허할 때 뜨끈한 오징어국에 밥 말아 먹으면 이게 보약이지. 보약이야.
버터 넣고 구워주면 고소한 오징어 버터구이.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담백한 오징어 숙회. 보글보글 오징어국에 밥 말아 한입 꿀꺽. 새콤달콤 초무침에 소면 올려주면 별미 중에 별미. 지글지글 오징어전 한 잔 생각나시죠? 구워도 맛있고 튀겨도 맛있고 볶아도 맛있는 식탁 위의 팔방미인 동해 오대감 세절 오징어.
백 퍼센트 자연산 오징어라 그런가 질기지 않고 야들야들하니 맛있어서 저는 동해 오대감 오징어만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비상! 요즘 금징어로 불리는 오징어. 동해 오대감이 그 비싼 오징어를 내장 싹, 세척 싹, 손질 싹! 큰 오징어 한 마리를 한 팩 가득 통째로 담았다. 여섯 마리? 여덟 마리? 아닙니다. 무려 열 마리! 간편 세절 동해 오대감 오징어 총 열 팩 열 마리가 기저가 사만 구천구백 원, 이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두 세트 주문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기회. 오징어 한 마리가 사천칠백사십 원에? 말도 안 되죠. 동해 오대감이니까 자신 있습니다. 맛이 없다면, 싱싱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죄송합니다. 어획량이 부족하여 수량 소진 시 구매 불가. 동해 오대감 세절 오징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오징어 한 마리 가격 아시죠? 금징어가 된 오징어 한 마리에 만 원. 오징어 좋아하는 분들 모두 주목. 그 비싼 금징어 오징어가 왔습니다. 쫄깃쫄깃 오징어가 가득가득. 어려운 손질, 깨끗하게 손질부터 세절까지 완료. 한 팩씩 넣기만 하면 끝. 동해 오대감 세절 오징어. 백 퍼센트 자연산 오징어의 쫄깃하고 깊은 맛. 고추장 넣어 매콤 칼칼한 오징어 볶음. 버터와 함께 구워 고소하게, 라면에 넣어 간편하게, 바삭바삭 오징어 튀김도 일품. 입맛 확 돋구는 초무침 good. 오징어국에 밥 말아 드시면 밥 한 그릇 뚝딱. 고단백질, 고타우린, 기력 보충엔 오징어. 출출할 때 간편하게 한 끼 good. 안주로도 제격. 동해 오대감이 그 비싼 오징어를 내장 싹, 세척 싹, 손질 싹. 큰 오징어 한 마리를 한 팩 가득 통째로 담았습니다. 오징어 한 마리가 만 원? 동해 오대감이 해냈다. 오징어 한 마리 사천칠백사십 원. 여섯 마리? 여덟 마리? 아닙니다. 무려 열 마리. 간편 세절 동해 오대감 오징어 총 열 팩 열 마리가 기저가 사만 구천구백 원. 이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두 세트 주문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기회. 동해 오대감이니까 자신 있습니다. 맛이 없다면, 싱싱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동해 오대감은 양도 가격도 다릅니다. 주문 먼저 필수. 수량 소진 시 구매 불가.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왔어요, 왔어. 그 비싼 금징어 오징어가 왔습니다. 쫄깃쫄깃 오징어가 가득가득. 백 퍼센트 자연산 오징어, 백 퍼센트 완벽 손질 세절 오징어, 동해 오대감 세절 오징어. 힘든 손질, 찝찝한 보관, 깨끗하게 손질, 세척, 세절까지 모두 되어 있으니까 간편하게 넣기만 하면 끝!
단백질과 타우린이 풍부한 오징어. 어르신 기력 보충, 단백질 보충으로 good!
음.
매콤 칼칼한 오징어 볶음부터 버터 넣고 구워주면 고소한 오징어 버터구이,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담백한 오징어 숙회, 보글보글 오징어국에 밥 말아 한입 꿀꺽, 새콤달콤 초무침에 소면 올려주면 별미 중에 별미. 구워도 맛있고 튀겨도 맛있고 볶아도 맛있는 식탁 위의 팔방미인 동해 오대감 세절 오징어. 비성! 요즘 금징어로 불리는 오징어. 물가 폭등 시기에 안심하고 드시라고 동해 오대감이 통 크게 쏘겠습니다. 큰 오징어 한 마리를 한 팩 가득 통째로 담았다. 여섯 마리? 여덟 마리? 아닙니다. 무려 열 마리. 간편 세절 동해 오대감 오징어 총 열 팩 열 마리가 기저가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주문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기회. 동해 오대감이니까 자신 있습니다. 맛이 없다면, 싱싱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수량 소진 시 구매 불가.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